우와, 이쁘다. 이거 세븐일레븐 microwave 돌린 거라고 왜 이렇게 빠르냐고. <laughs>
오늘도 깔끔하게 방 정리하고 떠납니다. 오늘은 끄라비 다른 숙소로 이동합니다.
정들었던 호텔 안녕.
저희는 이제 셔틀버스 타고서 다음 호텔 장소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먼저 타시면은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번화가에 위치한 아바니 호텔로 이동하고 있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요.
음.
어떻게 이동하나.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이거 이동하는 날 하필.
그러니까 내 안경 봐.
아쉽지만 어쩌겠어.
맞아. 비 오면 비 온 대로.
아바니 호텔에서 이제 남은 이틀 묵고 한국 돌아갈 건데.
Where? There? Thank you.
아, 아 여기 이 층인가? 아, 저쪽에 통하는 통로가 있는 건가?
그런가 봐.
들어가겠습니다.
Hello. Yeah, check in please.
Yes.
Thank you.
Thank you.
Yeah. 근데 바로 옆에 그 세븐일레븐 맥도날드 스타, 스타벅스야.
아쉽다. 그니까.
문 바로 옆에.
그니까.
<laughs> 우리 조금 외진, 살짝 외진데 있다가 지금 도시 온 느낌.
이 건물하고 다 붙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여기.
내가 할까?
어, welcome drink도 줬어요. 밑에도 있고 위에도 이렇게 리셉션이 있네.
밑에서 먼저 체크하고 올려보내는구나.
아, 그런가 봐.
Hello. Yeah. Yeah. Yeah.
와, 이거 view가 장난 아닌데? <laughs> 오늘 비 와서 더 운치 있는데?
<laughs>
방 안내를 받고, 아, 우리 view가 어떨지 너무 궁금한데. Wow.
또 허니문이다.
와, 여기 너무 이쁜데? 와, 여기 베란다도 괜찮아.
View 좋은데 준 것 같아.
어, 나쁘지 않다. 이야, 끝내줍니다.
와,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오고 있었어.
아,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저희는 태국 음식을 주문하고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이거 먹자. 아몬드, 푸타이. 뭘 사지?
기사님 되게 친절하셨어.
맞아. 우리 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음, 리셉션 앞에서. 쏨땀, 그리고 이건 데리야끼, rice. 와, 허니문 케이터링 서비스가 왔어요.
와,
우와.
Tomorrow, right?
Right.
지난번 투어 다녀온 업체에 연락해 호텔 로비에서 피피섬도 예약했습니다.
Okay, tomorrow you wait at the lobby eight.
Yep.
Eight oh Yeah, yeah, you wait here.
Here, right?
This eight, eight oh.
Okay.
Ticket include everything. Now you not pay more.
Mm-hmm.
Tomorrow, two person.
Yep. Mm-hmm.
<laughs>
Right. 이거 지금 천오백 바트로 했는데 진짜 좀 싸게 했나 봐요. 와가지고 직접 써주셨는데 내일 아침 여덟 시에 호텔 앞으로 온다 그러네요. 피피 Island All Include.
계약 마치고 저희는 여기 호텔 수영장은 두 개 있어요. 우리 숙소랑 또 근처야. 요거 작은 거, 작은 거가 얼마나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무도 <laughs> 수영하는 사람이 없는데 작은 게 요만해요. 작은 게. 그러고서 큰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먼저 봤는데 대박이야.
진짜 좋아.
<laughs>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와, <laughs> 와, 내가, 내가 온 수영장 중에 제일 좋은데?
여기 한 시간은 있어야 돼. 여기 최소.
와, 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좋아.
음, 음.
음. 너무 좋다.
여기 아까 리셉션인데, 와, 저녁에는 또 view가 이래요. 어, 오늘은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로, 라이브 하는데 이런 데 가서 뭐 가볍게 음료 한 잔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
여기 가보자.
자리가 없어.
자리 있어.
메뉴 한번 골라보자.
그래, 뭐 먹을지 한번 보자.
뭐 먹고 싶어?
피자 하나 먹을까?
Can I have one pepperoni and one ice americano?
Ay, Americano.
Yeah. And one coconut mango passion fruit. 음악 너무 좋다. 여기 호주 바 같아. 어디 호주. 여기 메인 메뉴 보니까 다 호주 스테이크 막 이런 거던데.
<laughs>
나왔당.
이거 한번 이렇게 놔볼까?
We look for love, no time for tears. Where's the water of these tears? Trying to make the flower grow. Talk when the coming morning dew.
까.
Morning's come and I see the morning sun. I want to be the one with you.
난
Just the two of us.
올리는 거 없나?
여기는 칼로 자른 다음에 포크로 잡아야 되나 봐.
음, 그냥 들어 올리는 건가?
다 잘라져 있네, 잘.
이렇게. 예, 맛있게 드세요. 저희는 두 번째 바로 이동했습니다. Can you play See You Again? Yes. Thank you.
됐어?
너무 처지는 노래 했나?
좋은데?
랩도 잘해. 와, 너무 잘한다.
우와.
오케이.
너무 좋았어?
어, 대박이야.
여기야, 타일랜디아. 가게 이름은 타일랜디아. 다음에 또 오자, 우리.
그래.
안녕.
지금은 새벽 여섯 시 이십이 분이고 지금 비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오늘 피피 섬 투어 갈 건데 그럼 아침 먹고 피피 섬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와, 엄청 크다. 와, <laughs> 여기 조식 장난 아닌데요? 저기는 오믈렛도 해주는 것 같고, 밥. 와, 와, 뭐야, 치킨이야. 딤섬. 와우.
와, 와, 뭐, 또 김밥도 있고 끝내주네요, 진짜. 맛있는 식사하겠습니다.
맛있어?
음, 여기, 여기 진짜 맛있다. <laughs> 막 별의별 게 다 있어.
음,
음,
맛있어.
음. 좀 식어서 좀 아쉬운데. 피피 가시는 분들은 천오백 밧, 한 사람당 천오백 밧에 가거든요. 요거 기준 삼으셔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호이는 머리 묶고 있고요. <laughs>
<laughs> 안 묶으니까 저번에 난리를 쳐가지고 머리가.
우리 투어 버스 기다리다가 너무 재밌는 걸 봤어요. 근데 문짝이 없어요. <laughs> 호텔 차 같은데, 와, 이거 호텔, 호텔 차가 문짝이 없네. 재밌게 놀면 돼. 예.
여기 앉을까? 투어 버스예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되어 있었는데 우선 가보겠습니다.
출발.
도착했습니다. Good morning. 아, see you, see you again.
Hello. See you again.
<laughs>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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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토니. <laughs> 뭐하는데?